다시 태어나는 것, 우리가 거듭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해요. 거듭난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겉을 먹지 않고 속을 먹는다고 했잖아요. 겉은 변화되지 않습니다. 사실 거듭났을 때 겉이 변하면 참 전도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예수 믿었더니 30년 얼굴이 젊어졌어. 그러면은 어딜 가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. 자기야, 내 피부 봐봐. 30년 젊어졌잖아. 어떻게 젊어진 줄 알아? 예수 믿고 거듭났더니 얼굴이 변했어. 이러면 아마 온 동네 사람들 다 예수 믿으러 나올 겁니다. 성형외과는 다 문 닫겠죠, 이제. 그런데 그 겉은 실이고 속에 있는 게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것처럼 예수 믿고 거듭나면 어디가 변하냐면요, 겉모습은 똑같아요. 예수 믿어도 겉모습은 똑같습니다.